이 미니 바코드 스캐너는 USB 유선, 블루투스, 2.4G 무선까지 다양한 연결 방식을 지원하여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1D, 2D 바코드와 QR코드, PDF 4일치, EAN13, 데이터 매트릭스 등 다양한 바코드 형식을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어 업무 효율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 자연광을 이용한 스캔 광원을 채택해 빠르고 안정적인 스캔이 가능하며 100스캔, 초의 속도로 신속한 처리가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도 바코드 인식 성능과 배송 속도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컴팩트한 디자인과 뛰어난 호환성으로 소매점, 물류, 창고 등 다양한 현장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미니 터보 폭력팬 X3는 강력한 바람세기로 세차 후 물기 제거와 눈날림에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정품답게 바람이 매우 강력하며 빠른 배송과 정확한 제품으로 고객 만족도가 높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바람세기는 사용자의 편리함을 극대화하며 다양한 환경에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이 4K 디지털 카메라는 48MP 고화질 이미지와 4K 울트라 HD 비디오 촬영을 지원하며 자동 초점과 전자식 손떨림 방지 기능으로 선명한 사진과 영상을 담을 수 있습니다. 3인치 180도 회전 가능한 LCD 스크린과 내장 플래시를 탑재해 다양한 각도에서 편리하게 촬영할 수 있으며 얼굴 인식과 아름다운 메이크업 모드로 인물 사진도 손쉽게 촬영 가능합니다. 마이크로 SD 카드를 사용하여 저장하며 16배 디지털 줌과 f 3.2 조리개, 7.36mm 초점거리로 다양한 촬영 환경에 적합합니다. 실내 촬영부터 풍경, 야경, 인물, 매크로 촬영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컴팩트한 블로깅 카메라로 누구나 손쉽게 고퀄리티 콘텐츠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JKBMS의 스마트 BMS는 4S부터 8S까지 다양한 배터리 구성을 지원하며 1EV와 24V 시스템에 적합한 파워 BMS입니다. 2way 활성 밸런스 기능을 탑재하여 배터리 셀 간의 전압 불균형을 효과적으로 개선하고 과충전, 과방전, 과전류 및 단락 보호 기능을 제공하여 안전한 사용 환경을 보장합니다. LiFePO4 배터리와 호환되며 안정적인 충전 및 방전을 지원하는 일반 포트 방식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스마트 기능으로 배터리 상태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장시간 안정적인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회전 버튼 안전 신발은 남성을 위한 최고의 작업화로 뛰어난 내구성과 안전 기능을 자랑합니다. 메탈 toe cap 적용으로 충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미끄럼 방지 밑창으로 안정적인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방수 기능이 있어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갑피는 직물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통기성이 우수하며 사출 성형된 상부 고정 방식으로 발을 단단히 잡아줍니다. 사이즈는 약간 크게 나오는 편이니 주문 시 한 치수 또는 두 치수 작게 선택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원하는 분들께 추천하는 실용적인 안전 신발입니다. 사운드코어 셀렉트 49 블루투스 스피커는 최대 20시간 재생 가능한 초소형 휴대용 제품으로 방수 및 방진이 뛰어나 샤워실이나 야외 활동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꼼꼼한 포장으로 좋은 구매 경험을 제공하며 고음질 사운드와 선명한 음질이 돋보입니다. 특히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음악을 즐길 수 있으며 float 기능으로 물 위에 띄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다만 일부 구매자 경험에서 색상 배송 오류 관련 소통 문제가 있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 높은 휴대용 스피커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DEPCOOL AG400 CPU 쿨러는 4개의 히트 파이프로 강력한 쿨링 성능을 자랑하며 최대 220W TDP를 지원합니다. LGA 1700, 1200, 115X, AMD AM4, AM5 등 다양한 최신 소켓과 호환되어 폭넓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ARGB LED와 PWM 기능을 갖춘 팬은 최대 2000rpm으로 작동하며 조용하면서도 효과적인 열 해소를 제공합니다. 국내에서 빠른 배송과 안정적인 포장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쿨링과 감각적인 튜닝 효과를 동시에 원하는 사용자에게 추천합니다. ZSUS 15.6인치 휴대용 모니터는 1920x1080 해상도의 선명한 IPS 패널과 HDR10 지원으로 뛰어난 영상 품질을 제공합니다.
16:9 화면비와 CANDELAPERSQUAREMETER 밝기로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하며 AMD FreeSync 기술로 게임 시 끊김을 줄여줍니다. USB Type-C를 통한 간편한 연결과 내장 스피커로 다목적 사용에 적합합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들은 C2C 연결 시 간헐적인 꺼짐 현상을 경험했으며 밝기가 다소 어둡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컴퓨터 연결 시 안정적인 작동과 만족스러운 화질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AMBERNIC RG 나노 레트로 휴대용 게임 콘솔은 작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높은 휴대성을 자랑합니다. 미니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1.54인치 IPS 스크린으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1050mAh 배터리로 장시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5405종의 다양한 레트로 게임이 내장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추억의 게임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리눅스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게임 환경을 지원하며 Type-C 포트를 통해 충전과 데이터 전송이 간편합니다. 게임기 본연의 재미와 소장 가치를 모두 갖춘 제품으로 선물용이나 키링처럼 소품으로도 인기가 높습니다. 이 제품은 트럭 앞 유리에 장착할 수 있는 원격 제어가 가능한 유연한 LED 눈 애니메이션 디스플레이입니다. 스마트 스크롤 메시지 기능을 통해 다양한 눈 모양과 글자를 표현할 수 있어 차량 인테리어 조명으로 개성을 더해줍니다. 사용자가 쉽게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으며 눈에 띄는 밝고 선명한 LED로 주행 중에도 뛰어난 시인성을 자랑합니다. 다만 배송 과정에서 제품의 눌림 현상이 있을 수 있으니 수령 후 상태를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에서 제공하는 제품으로 차량을 개성있게 꾸미고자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